세상에서 가장 작지만 가장 위대한 사랑을 담고 있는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기네스 세계 기록을 갈아치운 세계에서 가장 작은 강아지 치와와 펄입니다. 미국 플로리다에서 태어난 이 작은 기적은 그 존재 자체가 감동입니다. 펄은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이십팔 그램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는 마치 갓 딴 작은 복숭아 하나와 같았습니다. 주인의 지극한 보살핌과 사랑 덕분에 이 연약했던 아기가 건강하게 두 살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펄은 이전 기록 보유견이었던 미라클 밀리의 친척입니다. 마치 가문의 작은 영광을 이어받은 것처럼 펄은 구 점 육오 센티미터였던 밀리의 기록을 깨고 구 점 일사 센티미터라는 놀라운 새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작은 몸속에 담긴 우월한 유전자와 생명의 강인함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큰 심장을 가진 작은 디바. 펄의 주인 바네사 세물러는 펄을 공주처럼 대해야 하는 작은 디바라고 애정을 담아 설명합니다. 키가 아이스크림 막대보다도 짧고 몸무게가 오백오십삼 그램에 불과하지만 펄의 성격과 존재감은 그 누구보다 거대합니다. 펄은 조용한 음악을 즐겨 듣고 외출할 때는 눈에 띄는 화려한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밀라노에서 열린 세계 기록 공식 발표 행사에서는 달걀 모양의 특별한 캐리어에 안겨 등장하며 전 세계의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녀의 침착하고 당당한 모습은 이 작은 강아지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스스로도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바네사는 우리는 펄을 갖게 된 것에 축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며 펄이 자신에게 가져다준 기쁨과 경이로움을 표현했습니다. 펄은 단순한 세계 기록 보유자가 아니라 조건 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작은 기적이며 우리에게 삶의 경이로움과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살아있는 보석과 같습니다. 채널에서 더 많은 이야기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